오늘 소개해드릴 나무는 울타리용으로 가장 많이 나가는 남천나무입니다. 지금 이렇게 지금 이제 3월달이 되잖아요. 그런데도 작년 겨울부터 단풍이 들어서 너무너무 예쁘죠. 남천나무는 사시사철 색깔이 변하고 있습니다. 남천나무 울타리용으로 최고 고급으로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폭도 좋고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울타리용으로 심으실 때는 이렇게 보면 20cm 보이시죠? 가위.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가 손으로 가위하죠. 요 간격으로 지그재그 지그재그 식재를 하시면 됩니다. 남천나무입니다. 규격은 저희가 50 사이즈, 60, 80, 1m, 뭐 1m 20까지 사이즈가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미리 말씀해 주세요. 최소 저희가 200주부터 상차 작업 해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나무는 남천나무입니다.